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경윤이에요.
나는 아림이에요.
잠깐만. 오늘은 여기 종이가 있는데? 짜자잔.
어?
앞에 놓인 구명조끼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착용해보세요.
어? 저기 구명조끼가 있다.
어? 그러게. 아림아, 우리 그러면 저거 한번 입어볼까?
좋아.
야, 아니 아림아, 종류가 <laughs> 되게 많은데? 아니 뭘 입어야 되지? 나는 몸에 끼는 거 싫으니까 제일 큰 거 입을래. 이거. 아림이는?
나는 몸에 딱 맞게 입을래.
응. 아, 그러면은 우리 한번 입어볼까? 자, 아, 야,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그럴걸?
잠깐만. 아, 이건 뭐야? 뭐가 달려있는데?
이건 뭐야? 이게 왜 있는 거야?
아이, 모르겠다. 아, 근데 아림아, 일단 나 어때? 나 좀 봐봐봐.
오, 맛있어. 나는 어때?
우리 아림이님 뭐 항상 예쁘긴 하지만 더 멋있는가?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구명조끼도 입었으니까 물놀이 하러 얼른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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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친구들 잠깐!
어이, 깜짝이야.
제가 뒤에서 친구들이 구명조끼 입은 모습을 봤는데 맞는 부분도 있지만 틀린 부분도 있어요. 저와 함께 올바른 구명조끼 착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네.
먼저 자신의 몸에 맞는 구명조끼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생명줄 사이로 양쪽 다리를 넣은 후 구명조끼에 양팔을 넣어 몸에 걸쳐줍니다. 차례대로 가슴 버클을 채운 후에 양 옆에 있는 가슴 조임줄을 당겨 몸에 맞게 입어줍니다. 당겨줄게요. 최대한 몸에 맞게.
또
마지막으로 밑에 있는 생명줄도 몸에 맞게 당겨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리 사이를 끼고 천천히 이렇게 껴서 그다음에 어깨를 하나씩 이렇게 채워서 어깨를 이렇게 채워주세요. 그리고 옆에 여기다 여기를 당겨주세요. 이렇게. 네, 이쪽도 그렇지. 이쪽도 최대한 당겨서 이렇게. 그리고 되는 애들을 쭉쭉쭉쭉 쭉쭉쭉. 그렇지. 여기도 빼지 않게. 잘했어. 자, 그럼 이렇게 구명조끼 착용법이 끝나게 됩니다.
와, 이제 완벽하게 입었어요.
이제 물속으로 들어가서 체온 유지 자세를 알아볼까요?
네.
네.
체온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목과 턱을 최대한 가슴으로 당기고 겨드랑이는 몸과 최대한 밀착시켜줍니다. 다리는 가슴 앞쪽으로 쭉 당겨서 몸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친구들 오늘 구명조끼를 올바르게 입는 방법, 그 다음에 체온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아림이랑 친구들 모두 다 잘 배웠죠?
네, 오늘 정말 확실하게 배웠기 때문에 앞으로는 올바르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자, 구명조끼 올바르게 착용하는 방법 모두 다 꼭꼭 기억하기예요. 모두가 안전하게 수영하는 그날까지.
생존 수영은 계속됩니다. 안녕!